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요, 요 이수페타시스, 자, 요 종목에 대해서 분석해 보도록 할 건데요. 자, 이수페타시스가 오늘 이렇게 영 점 오일 퍼센트, 자, 요런 약보합권에서 주가가 좀 마무리가 되어줬습니다. 자, 최근에 이렇게 내려가고 있었던 우하향 추세가 어느 정도 좀 돌아가주는 듯한 이런 모습을 보여주면서, 자, 지금 어, 다시 한번 좀 눌림목 구간에 있는 이런 주가의 움직임이다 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그런 지금 위치가 되겠어요. 자, 지금 이수페타시스라는 종목은 여러분들께서 아시다시피, 자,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제 그 반도체에 들어가는 피씨비를 생산을 한 회사다라는 걸 여러분들께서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자, 그래서 이거를 층층이 쌓아놓는 걸 우리가 엠엘비라고 하는데, 자, 이거를 사실상 이제 공급을 하는 회사로서 지금 엔비디아 관련주로 엮여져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잖아요. 그쵸? 자, 그런데 최근에 저는 굉장히 좀 이렇게 흥미있는 이런 뉴스 기사를 봤던 게 뭐냐면요, 바로 요거거든요. 자, 보시면은 엔비디아가요, 전년 동기 대비해서 매출액은 세 배가 증가를 했지만 영업이익, 순이익이 일곱 배나 폭증을 하는, 자, 요러한 모습을 보여주었다라는 게 굉장히 큰 약간 좀 모멘텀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려요. 왜냐하면은, 자, 지금 원래 엔비디아라는 회사가 올해 오월 달에 실적 발표를 했을 때만 해도요, 자, 시장에서는 어떻게 반응을 했었냐면은, 야, 이거 어차피 엔비디아 뭐 이거 실적 잘 나온 거 일시적일 거야 라는 이런 식으로 좀 어느 정도 반응을 하는 면도 있었기 때문에, 어, 지금 엔비디아가 요번에 순이익이 일곱 배가 폭증을 했다라는 거는 이런 시장의 의견 자체가 모두 다 이제는 무시해도 되는 의견이다 라는 걸 어느 정도 좀 반증을 해주는 거죠. 자, 지금 이 에이아이에 대한 수요가 계속해서 늘어나게 되면서 당연히 이거에 대한 에이아이 반도체에 대한 수요도 똑같이 늘어날 수밖에 없고요. 그렇기 때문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어떻게 한다? 지금 사실상 엔비디아에 독점적으로 일 년 동안 공급을 하기로 되어 있는 에스케이하이닉스이기 때문에 내년에 십조 원이라고 하는 진짜 어마어마한 돈을 투자를 해서 이 에이치비엠쓰리를 더 생산을 하기 위한, 자, 이런 쪽으로 지금 투자를 진행을 한다라고 했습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께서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게, 저는 이 에이아이에 대한 시장 자체가 이제 시작이다라고 좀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거든요. 자, 우리가 예전에 이 스마트폰 사업이 맨 처음에 딱 시작을 했을 때만 해도요, 사람들이 다 뭐라고 했습니까? 야, 이거 스마트폰이라는 게 나와봤자 비싸서 어떻게 쓰냐 라고들 많이들 얘기를 했고요. 그리고 휴대폰에 뭐 이거 뭐 인터넷이 되는 게 말이 되냐 라고들 얘기를 했지만, 이제는 우리가 스마트폰 없는 삶은 정말 생각을 할 수 없을 정도의 그런 인생을 살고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요, 지금 이 에이아이라는 게 사실상 지금 어느 정도의 수준까지 올라와 있냐면, 벌써 지금 이제 한 사람으로 치면은 여덟 살에서 아홉 살 정도의 지능을 가진 에이아이 지금 인공지능까지 만들어낼 수 있는 기술력까지 도달을 했다라고 해요. 자, 그걸 우리가 뭐라고 한다 여러분들? 딥러닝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걸로 애기들, 애들을 가르치잖아요. 자, 그러면은 지금 이 에이아이 기술력이 이제 조금만 더 발달을 했을 때는요, 이게 우리가 지금까지 사용했었던 모든 아날로그 물건에 들어갈 수 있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쉽게 말해서 우리가 집에서 지금 요즘 겨울이니까 가습기 많이들 쓰실 거예요. 근데 이 가습기가요, 이제 에이아이와 이제 어느 정도 통신을 주고받으면서 이 에이아이 비서 시스템으로 어, 가습기, 예를 들어 뭐, 야, 가습기야, 오늘 내가 집에서 뭐 습도를 칠십 도를 맞추, 아, 칠십 퍼센트를 맞추고 싶어 라고 얘기를 해준다면은 우리가 이렇게 손으로 뭐 딸깍딸깍 거릴 필요도 없이 그냥 습도의 칠십 퍼센트를 계속해서 맞춰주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줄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까지 우리가 범용성을 생각을 해봤을 때는요, 앞으로 다가오게 될 만한 이런 에이아이 시대는 정말 이 시장 규모가 일 경 이상의 규모까지 커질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고요. 그럼 당연히 이제 여기에서 이제 들어갈 수 있는 에이아이 반도체, 그러니까 이 에이치비엠 쓰리에 대한 시장 규모도 계속해서 커질 수 있다라는 걸 생각을 해봤을 때는 그만큼 이수페타시스라는 회사에서 만들어낼 만한 이런 피씨비의 생산량도 늘어날 수밖에 없겠죠. 물론 아직까지는 이수페타시스가 지금 이런 피씨비를 만들어서 생산하는 거에 대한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전체 매출액의 지금 한 오 퍼센트 미만을 차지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지금 한 삼 퍼센트 정도 수준까지 올라왔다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건데, 우리가 이걸 어떻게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냐면, 그래, 그럼 삼 퍼센트 수준까지 올라왔어. 그런데 내년에 이제 매출액이 이게 한 십오 퍼센트 수준까지 올라갈 수 있을 거라는 전망이 있거든요. 그랬을 땐 그 매출액이 몇 배가 상승하는 거야? 다섯 배 상승하는 거잖아요. 그렇다라는 거는요, 이수페타시스의 실적 또한 올라가기 시작을 하는 게 이제 시작인 거다라고 생각을 해봤을 때는 당연히 주가 전고점 뚫는 게 당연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수페타시스라는 종목이 사실상 지금 자리도 우리는 저점이다라고 생각을 해보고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시면 되는 건데, 자, 그럼 이랬을 때 이수페타시스를 우리가 어떻게 좀 대응을 해 나가야 되는 건지, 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할 거예요. 그 전에 여러분들께서도 알고 계시겠지만 요즘 시장 자체가 계속해서 변동성이 커지고 있는, 자, 요러한 시장이 계속해서 좀 연출이 되고 있는 요러한 상황이에요. 그쵸? 자, 특히나 이런 변동성이 심한 장세에서는요, 여러분들께서도 아시다시피 이 수급들 자체가 계속해서 순환매로 움직이는, 자, 요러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최근에 보면은 막 에이아이 관련주가 막 올라갔다가, 뭐 어떤 날은 게임 관련주가 올라갔다가, 어떤 날에는 뭐 또 신규 상장주가 상승이 나왔다가, 자, 이러한 꾸준한 순환매가 이렇게 보여지는 모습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는데, 자, 이럴 때일수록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는 이런 세력들의 수급이 이동을 하는 곳이 바로 주가가 올라가는 곳이구나 라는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그러려면 여러분들이 이 세력들의 수급이 어디로 이동을 하는가를 확실하게 좀 체크를 하셔야 되는 거고, 그런데 대부분의 이 투자자분들께서는 이런 세력들의 수급 제대로 파악한다라는 게 사실 쉽지만은 않습니다. 그쵸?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렇게 아침마다 좀 도움을 이렇게 드려주고 있는데, 자, 보시면은 십일월 이십칠일 제가 넥스트아이라는 종목을 여러분들께 또 문자로 보내드렸죠. 자, 제 영상 시청해주시는 분들께는요, 제가 매일 아침마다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문자 메시지를 보내드리고 있고, 자, 오늘도 새벽 일찍부터 저에게 또 연락을 주셔서요, 제가 이렇게 넥스트아이라는 종목을 여덟 시 사십삼 분에 여러분들께 문자로 다 보내드렸어요.
어, 그러면은 넥스타이라는 종목이 오늘 과연 어떻게 움직였는가를 여러분들이 좀 살펴보셔야 될 건데, 자, 보시면은 시초가가 오 퍼센트에서 시작을 했던 이 종목이요. 자, 보시면 장중에 이십팔 퍼센트까지 주가가 올라왔다가 지금 살짝 좀 내려와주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즉, 저에게 문자 받아가신 분들께서는요, 제가 목표가를 칠백팔십 원에서 드렸기 때문에 모두 다, 다 수익을 좀 보셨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이렇게 보시다시피 아침부터 여러분들께서 세력들의 수급만 제대로 파악을 하셔도요, 정말 큰 수익을 단기간에 좀 올려낼 수가 있다라는 걸 말씀을 드려보고 싶은 건데, 어 그러면 오늘 이 방송을 처음 보시고 저에게 이거 문자 못 받아가셨다 하시는 분들 괜찮아요. 내일 또 저에게 문자 보내주시면요, 제가 여러분들께 단타 종목 다 찾아서 여러분들 문자로 보내드릴 거니까, 아 그럼 나도 십일월 남은 한 달 동안에 아침마다 단타 종목 꾸준하게 받아가서 정말 이 단타 종목으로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앞으로는 매일마다 좀 한번 진행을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상단에 제 전화번호 보이실 건데 공일공 이오구육 공이칠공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숫자 일 번, 자, 숫자 일 번이라고 딱 문자 이렇게 보내주시면 되고요. 숫자 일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여러분들께 아침마다 이렇게 단타하실 수 있는 종목들을 순차적으로 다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자, 요번에 이런 단타 종목들 정말 꾸준하게 잘들 받아가셔가지고 여러분들께서 매일 아침마다 수익 낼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단타 종목에 대해서는 여기까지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저는 사실 이런 단타 종목을 여러분들께 드리는 것보다도 어느 정도 시간 투자를 해서 대시세 종목에서 수익을 보는 거에 조금 더 큰 강점을 가지고 있거든요. 제가 그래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게, 그럼 이천이십사 년에 대시세 종목을 우리가 좀 찾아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거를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이 대시세 종목이라는 게 무엇인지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려보자면요. 자, 일 년에 다섯 종목 미만으로 나올 정도로 희소 가치가 굉장히 크고요. 세력들이 물량을 매집을 할 때 최소 이 년 이상 매집을 하는데 그때 최소 오백 퍼센트 이상 상승을 하는 이런 종목을 우리가 대시세 종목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 대시세 종목 여러분들께서 아시는 종목 뭐 있습니까? 당연히 이 금양이라는 종목이 이십이 년 한 해 그리고 이십삼 년까지도 대시세 종목으로 자리매김을 했다라는 걸 여러분들 알고 계실 건데요. 자, 제가 이 금양이라는 종목을 이미 이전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죠. 보시면 이십이 년 팔월 일일에 제가 이 금양이라는 종목을 자, 구천팔백 원 이하에서 매수를 하셔라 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고요. 이 문자를 받아가신 분들께서는 자, 보시다시피 이렇게 굉장히 많은 수익들을 올리셨다라는 거를 지금 눈으로 직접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금양이라는 종목이 과연 어떻게 움직였는가를 우리가 좀 살펴봐야 되는데, 자, 세력들이 최소 이 년 이상 매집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지금 보시다시피 금양은 세력들이 무려 육 년 동안 매집하는 모습을 보여줬죠. 그리고 이렇게 한번 상승을 하면 오백 퍼센트 이상 상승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지금 금양이라는 종목은요, 저점에서 고점까지 칠백 퍼센트나 되는 이러한 상승세를 보여주었어요. 자, 그러면 이러한 것들을 토대로 우리가 이천이십사 년에 어떤 종목에서 대시세를 찾아봐야 될까라는 걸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그거에 대한 이슈는 바로 뭐가 있다? 이게 있습니다. 보시면은 총선 출마 참모들과 비공개 오찬을 가졌고 뼈묻을 각오하라 라는 이런 뉴스, 즉 내년 사월에 있을 이 총선을 대비해서 이런 정치 테마주를 우리가 지금부터 슬슬 물량을 모아 나가야 된다. 자, 이런 정치 테마주들 아시다시피 주가가 한번 올라가면은 최소 다섯 배 이상씩은 올라가는 걸 여러분들 다들 알고 계실 거고요. 자, 그 종목으로는 제가 요 종목을 좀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보시면 최근에 이십일 년도에 엄청나게 많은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굉장히 많은 물량을 세력들이 지금 매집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주가를 딱 출발시키기 전에 좀 눌림목을 주고 있는 이러한 구간이 있다라는 걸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즉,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물량을 잘 모아가시면 정말 크게 수익을 낼 수 있는 매매를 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기 때문에 어 그럼 나도 이 종목이 무엇인지 좀 잘 받아가서 결과적으로 정말 큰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한번 해보고 싶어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상단에 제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 공일공 이오구육 공이칠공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대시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이렇게 어렵게 찾아놓은 한 종목 여러분들께 다 문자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요번에 이 대시세 종목 정말 많이들 좀 받아가셔서 여러분들께서 정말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꼭 진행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다시 이수페타시스로 돌아와서요. 지금 이수페타시스라는 종목, 아까 제가 여러분들께 지금 자리도 저평가 구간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자, 사실 저는 진짜 좀 이해가 안 되는 게 뭐냐면, 우리가 이차전지 산업을 바라볼 때는 구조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구조적 성장 산업이기 때문에, 자, 이런 종목들은요, 사실상 앞으로 있을 만한 이 년에서 삼 년 뒤에 있는 이런 실적들을 모두 다 선반영을 땡겨와서 주가에 반영을 시켜요. 그쵸? 자, 그런데 이제는 에이아이라는 하나의 이 게임 체인저가 생겨났기 때문에 사실 이제는 반도체도 구조적으로 성장을 할 수밖에 없는 이런 하나의 산업이 돼버렸거든요. 이전에는 경기 민감주에 좀 불과하긴 했었지만요, 이제는 에이아이 산업이라는 게 계속해서 성장을 하게 되면은 사실 뭐 경기가 좋든 나쁘든 계속해서 반도체도 성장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당연히 이제는 반도체에서도요, 우리가 한 이, 삼 년 정도 뒤에 있을 만한 이러한 영업이익이나 즉 실적을 좀 선반영으로 땡겨올 수 있어야 된다라는 이런 좀 시장의 논리가 적용이 돼야 되는 건데, 지금 이수페타시스의 실적을 여러분들께서 보시면 이십오 년도의 실적이 정말 엄청 잘 나오거든요. 지금 천육백억 원이라는 이런 영업이익이 나올 것이라는 컨센이 있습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때 이것보다 훨씬 더 잘 나올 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자, 지금 그러면 천육백억 원이라는 이런 영업이익의 concern이 있을 때는요, 지금 이 회사 기껏해야 영, 어, 피이알 몇 배 받는 거야? 한 열한 배 정도 수준밖에 안 받는 거예요. 우리가 보통 이렇게 성장을 할 수 있는 성장산업 같은 경우에는요, 우리가 피이알 한 이십 배 정도는 부여를 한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하는데, 지금 피이알이 한 열한 배 수준이라는 거는 지금의 주가는 너무나도 저평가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이수페타시스라는 종목을 사실상 지금 이 자리에서 자, 추세를 확실하게 돌려낼 수 있었던 이유가 바로 뭐다? 지금 자리도 지금 시장에서 판단을 했을 때는 저평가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확실하게 추세를 돌려놓고 이제 주가를 끌어올리기 위한 이런 지금 하나의 전조 증상이다 라고 여러분들이 좀 보시면 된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수, 이수페타시스라는 종목이 지금처럼 눌림목을 형성을 하고 있을 때 어떻게 좀 대응을 해야 되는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알고 계셔야 되는 거고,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이수페타시스라는 종목의 대응 자료 하나 만들어서 가지고 왔거든요. 자, 제가 만들어 놓은 요 이수페타시스의 대응 자료가 어떤 거냐면, 자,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의 저점을 어디로 잡아놓고 좀 매수를 진행을 해보시면 되는 건지 하는 정확한 저점 매수 타점과, 자, 매수하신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 건지, 자, 그리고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목표가를 얼마로 설정을 해놓고 매도를 진행을 하셔야 되는 건지까지 상세하게 적혀져 있는 게 바로 요 대응 자료입니다. 그래서 내가 이수페타시스라는 종목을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대응 자료 받아가셔서 여기 적혀져 있는 대로 따라만 하셔도요, 정말 여러분들께서 크게 수익 낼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좀 말씀을 드려볼 수 있기 때문에 어 그럼 나도 이수페타시스에 대한 대응 자료 좀 잘 받아가서 결과적으로 이렇게 수익 낼 수 있는 매매를 반드시 좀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상단에 제 전화번호 보이실 건데 공일공 이오구육 공이칠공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이수, 자, 이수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이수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대응자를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자, 요번에 이수페타시스에 대한 이 대응자료 많이들 받아가셔서 여러분들께서 결과적으로 좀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반드시 좀 이끌어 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수페타시스 대응 자료는 여기까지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